리콜이 시작된 지난 십구 일부터 엿새 동안 국내 구매자 사십이만여 명 가운데 절반 이상이 교환을 받은 겁니다.
에휴, 사냥을 해야 되는데 사냥감은 겨우, 사냥은 겨우 돼지고기 한 마리밖에 못 잡았고, 휴, 사냥은커녕 굶어 죽겠네.
삼성전자는 최근 서비스 센터에서 배터리 점검을 받은 소비자에게 전화를 걸어 기기 변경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어떡하지?
교체율을 높이기 위한 조치인데 전화까지 돌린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래도 나침반이 있어서 집까지 편히 갈 수 있겠네.
미국 통신 삼 사도 주말과 휴일에 대리점에서 갤럭시 노트 세븐 기기 변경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로?
갤럭시 노트 세븐의 결함과 관련해 싱가포르는 지난 십육 일 하루 만에, 미국은 이십일 일부터 이틀 만에 리콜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또 미국 시장에서 리콜에 응한 소비자의 십 퍼센트가 개통을 취소하고 환불하거나 다른 제품으로 바꾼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리콜과 교환 비율이 높은 것은 미국 연방항공청 등이 직접 갤럭시 노트 세븐 사용 중단을 권고한 점과 경쟁사 애플이 신제품인 아이폰 세븐을 내놓은 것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 아, 거미잖아. 야, 안 되겠다. 거미가 이 숲에 있을 줄이야. 아무튼 빨리 가자.
삼성전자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한국
물에다가 이어고 얘도 괜찮은가
집이.
시장에서 갤럭시 노트 세븐 판매를 다시 시작합니다.
봐.
미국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는 다음 달 이후 판매를 재개할 계획입니다.
아, 저기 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입니다.
찾았다. 아무튼 빨리 올라가자.
김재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 가결 이후 휴일에도 여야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으악!
당장 내일부터 열리는 국정감사가 시작부터 파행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아휴,
보도에 신재희 기자입니다.
오늘 사냥감이 겨우 이거밖에 안 되네.
국정감사를 하루 앞둔 오늘 김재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 가결을 두고 휴일에도 여야가 대립했습니다.
어쩌면 좋을,
새누리당은 오늘 오후 국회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국정감사에 불참할지를 논의합니다.
어쩌면 좋을.
앞서 새누리당은 해임 건의안이 국회를 통과한 뒤 국정감사를 포함해 모든 의사일정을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세균 국회의장이 국회법을 어기고 자정 이후 본회의를 다시 열어 표결을 강행했다며 정 의장을 직권남용 등으로 형사고발하는 방안도 함께 의논합니다. 야 삼 당은 새누리당이 불참하는 경우 야당끼리라도 국정감사를 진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에,
너 조그만하고 놔둬.
아휴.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원내대표는 오늘 오전 야 삼 당
어?
네,
원내대표들과 전화통화를 한
조그만하고 여기다 놔두라고 원래.
네.
결과 이렇게 결정했다며 집권 여당이 민생을 외면하고 정쟁에 몰두한다면 국민의 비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휴, 어떡하면 좋을꼬. 난 가난해서 이렇게 작은 집밖에 못 짓는데.
또 대통령이 해임 건의안을 수용해야 한다며 김재수 장관도 국민 의견을 존중해 즉각 사퇴를 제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적어도 나무는 캐야 되지 않겠노.
이십 대 국회 첫 국정감사는 내일부터 시월 중순까지 열립니다.
차도 좀 갖고 놀고 그래. 그 차 있잖아, 자잘한.
하지만 여야가 극한으로 대치하면서 국감 파행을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얼른
케이비에스 뉴스 신재입니다.
눈 나빠지면서 눈이 또 얼마나 눈이 괜찮은가 모르겠어.
일가족 세 명을 포함해 모두 스무 명의 사상자를 낸 서울 도봉구 아파트의 화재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현장 감식이 실시됐습니다.
휴, 얼른 가는 게 좋겠다.
짱구는
오늘 오전 열한 시 경찰은 화재 현장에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소방당국 등과 함께 정밀 합동감식에 들어갔습니다.
어, 사냥감이다. 나이스. 개만 나왔다가 이게 왜?
앞서 경찰은 어제 소방당국과 일 차 현장 감식을 한 결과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회식을 한 뒤 만취 상태로 직장 상사의 집에 갔다가 베란다에서 추락해 숨진 한국철도공사 직원에 대해 법원이 업무상 재해를 인정했습니다.
나의
서울행정법원은 오늘 이천십사 년 숨진 한국철도공사 직원 박모 씨의 부인이 유족급여를 지급해달라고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에서 관제원으로 근무하던 황 씨는 지역장 이모 씨가 주관하는 회식에
어디서도 명절 신발
아,
참석한 뒤
어디서
얌다.
이 씨의 집 거실에서 잠을 자다가 이튿날 새벽 베란다 밖으로 추락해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얼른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위험해. 자원캐로 나왔다.
재판부는 사고를 초래한 사건이 회식이라는 업무상 행위에서 비롯됐다고 판단했습니다.
어, 어떡해. 밤이 다 돼가네. 큰일 났다. 여기 계속 있으면 몬스터가 날 공격, 나, 몬, 여기 계속 있으면 몬스터가 날 습격할 거야.
가정폭력 등으로 인한 가정보호 사건이 지난해 배 이상 폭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얼른 올라가야 해.
법원행정처는 오늘 발간한 이천십육 사법경감에서 지난해 전국 법원에 접수된 가정보호 사건은 모두 이만 백삼십일 건으로 일 년 전보다 백십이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어이짜, 어이. 아, 아, 짜증. 아이씨. 어이짜.
또 지난 이천십일 년보다는 다섯 배 넘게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가정폭력을 휘두른 이유는 우발적 분노로 폭력을 휘두른 경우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현실 불만이 이십사 점 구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아, 밤이네. 이런 숲에 누가 오겠어. 얼른 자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손흥민이 두 골을 터뜨리며 맹활약을 이청용과 구자철도 도움을 기록하는 등 해외파 선수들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어야. 아, 잘 잤다.
스포츠 소식 이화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 시작한 지 불과 칠 분 만에 손흥민이 팽팽한 분위기를 깨뜨립니다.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음식.
얀센의 패스를 이어받아 수비수들을 제치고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토끼고기 챙겨가야지.
불과 십육 분 뒤 손흥민은 벼락 같은 추가골까지 터뜨립니다.
우와, 나무다.
재치 있는 드리블로 수비수들을 따돌리며 만들어낸 그림 같은 슛이었습니다. 혼자 두 골을 뽑아낸 손흥민은 시즌 사 호 골까지 기록하며 팀의 이 대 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참, 참나네.
전국 노래자랑을 봐야 되는데 졸리네.
It was a very difficult game, but uh, we are actually very happy to get three points.
손흥민은 경기 후 유럽 축구의 한 통계 전문 사이트에서 구 점 칠오 점이라는 만점에 가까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휴.
크리스탈 팰리스의 이청용도 교체 투입 후 일 분 만에 열두 개를 올리며 팀의 역전승을 이끌었고 독일 프로축구 아우크스부르크의 구자철도 날카로운 크로스로 결승골 도움을 올리며 활약했습니다.
그래도 나침반을 가지고 와서 참 다행이야.
케이비에스 뉴스 이화진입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이 내일 하루 모든 조합원이 참여하는 전면 파업에 들어갑니다. 현대차 노조의 전면 파업은 이천사 년 이후 십이 년 만입니다. 전국철도노동조합도 오는 이십칠 일부터 양대노총 공공부문 노동조합과 연대 파업을 예고함에 따라 코레일이 비상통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어휴. 언젠간 나도,
코레일은 케이티엑스 수도권 전동열차와 통근열차는 평상시와 같이 백 퍼센트 수준으로 운행하고 새마을호, 무궁화호 등 일반 열차는 육십
언젠간 나도 동굴에, 동굴에다 집 짓고 살겠지? 빨리 그런 날, 그럴 날이 왔으면 좋겠다.
뭐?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물에다 집 짓는 게 좋아?
가계, 기업 등이 저축은행에서 빌린 돈이
게임, 게임,
물에서는 못 살고.
사십조 원을 넘었습니다.
게임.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칠월 말 현재 저축은행의 여신잔액은 사십조 칠백팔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말보다 사조 사천억 원.
게임, 게임. 게임이에요, 게임. 게임 얘기하고. 에휴. 동굴에서 집 짓고 살면
이 저축은행 여신잔액이 사십조 원을 넘긴 것은 이천십 년 팔월 이후 삼 년 십일 개월 만입니다.
좀비도 많이 오고 좀비랑 같이 싸울 수도 있고
특히 올해 들어 기업 대출이 칠 퍼센트 늘어난 데 비해 가계대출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금융권에서는 저축은행이 수익 확대를 위해 대출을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는 데다
아니, 조금만 개놨다가 나와서 봐야 하네.
비싼 광석도 많이 비싼 광석도 많이 캐고
은행 주택담보대출 소득 심사가 강화되면서 저축은행 대출 수요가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상센터 연결해서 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김지영 캐스터 나와
네, 일요일 현재 한강의 하늘 모습입니다. 흐린 하늘 속에 아침에 꼈던 하얀 안개가 여전히 남아있어 시야가 깜깜한데요.
광석 하나만 있으면 돈을 얼마나 벌고 이런 나무 위에 좀
오늘 낮 동안에도 내륙을 중심으로는 옅은 안개가 남아있겠고 특히 수도권은 대기가 정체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로 보이겠습니다.
이런 나무 위에 짓고 사는
호흡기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난 나무 위에
한낮에 서울이 이십팔 도, 경주 이십칠 도로 활동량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덥게 느껴지시겠는데요.
좋은 집을 구경 못해.
하지만 해가 지고 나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는 만큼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다 찾았다 그러지.
오늘 전국에 구름 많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팔 도, 대구 이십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해상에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뭐 사냥할 거 있나?
내일은 남부지방에, 화요일은 중부와 전북, 경북에 비가 내리겠고 이 비는 수요일 전국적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사냥할 건 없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은 내려가겠습니다.
앗!
기상정보였습니다.
행복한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에휴. 에휴. 아, 곡괭이에 내구도가 얼마 안 남았네. 빨리 돌아가자.
이게 무슨 소리야? 취소.
흡연으로 인한 사망자 수, 교통사고 사망자 수의 약 열 배. 교통사고보다 더 위험한 것, 바로 담배로 인한 질병입니다. 이제 담배의 손실과 마주하세요. 보건복지부.
휴.
전국!
목탄.
경기에 오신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 만나보셨습니까?
에휴.
그리고 오늘도 지구촌 곳곳에서 새로운 희망 속에 열심히 살아가시는 해외 운동선 여러분들, 해외 노인 여러분들, 해외 자원봉사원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도 끝없는 대해를 나누면서 당당하게 함께하는 여러분, 온양서관 여러분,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군장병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다이아몬드만.
특히나 오늘 너무 즐거운 가지고 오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비고장의 새로운 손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전국 노래자랑 사랑한다. 일요일의 남자 소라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집 안에만 틀어박혀 있으니까 좀 재미가 없네. 에이, 뭐 재밌는 일 없나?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갑자기 부자가 된다거나, 되는 일이거나, 으이, 그러면 얼마나 좋.
이 서서한 우롱생의 아침을